안녕하세요 팀 제이콥의 슬입니다. 저는 미국 캘리포니아에 있고요, 체지피티로 배운 영어를 실제 미국인들에게 사용해보고 반응도 좀 들어보려고 합니다. 영어학원도 다녀보고 원어민한테도 배워봤는데, 막상 외국인 앞에서 하면 말문이 턱 막히는 느낌. 한 번쯤 있으셨을 겁니다. 특히 이제 막 abc부터 시작하신 분들은 더 혼란스러우실 수 있어요. 무슨 말을 언제 꺼내야 할지도 모르겠고 이게 맞는 표현인지도 잘 모르니까요. 사실 연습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진짜 문제는 확신이 없다는 건데요. 그 확신을 주려면 미리 검증된 표현을 알고 있어야겠죠. 그래서 오늘은 채찍 p 티를 활용해서 영어 인사와 스몰토크를 시작하는 방법을 익히고 직접 외국인들과 대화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이제 제가 만든 프롬프트를 붙여 넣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식 구어체로 길에서 마주친 사람이나 일상적인 상황에서 쓸수 있는 짧고 자연스러운 인사, 칭찬, 스몰 토크 시작 문장들을 알려준다고 하네요. 자, 예의 있고 부드러운 톤을 유지하라고 시켰는데요. 어, 사실 동방 예의지국에서 왔기 때문에. 우리가 말을 하면서 불편해 질수 있어서 이렇게 좀 추가를 좀해 봤습니다 하지만 미국 사람들이 평소에 자주 쓰는 말들도 구성을 했다고 하네요 인사표현 뭐 칭찬 표현 뭐 스몰토크 시작 표현이 있는데요 요거를 어 내가 어떻게 읽지 어떻게 읽는지 모른다면 이제 한번 들어 볼수 있으면 좋겠죠 그러면 일단 하나씩 다 복사를 해 가지고 옆에다 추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하시는 곳에다 추가하시면 되고요. 뭐 적으셔도 상관없고요. 그럼 이거를 제가 읽을 줄 모르는데 어떻게 읽는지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 음성 모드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내가 이 영어 단어들을 읽을 줄을 몰라. 그리고 나는 영어를 처음 배우는 거라서 너가 천천히 나에게 읽어줬으면 좋겠어. 1 번부터 너가 한번 읽어주고 내가 한번 따라하고 하는 식으로 해보자. 물론이지. 천천히 읽어줄게. 따라해봐. Hey there, how's it going? Hey 이제 there. 너도 해봐. 네? Great! Hey there, Act. how's it going? Nice work! 조금 더 연습하고 싶으면 알려줘. 어. 계속해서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 볼까? 어, 한번더 들려줘. 1번. 물론이야. 다시 천천히 읽어줄게. Hey there, how's it going? 이제 다시 해봐. Hey there, how's it going? 좋았어. 발음이 점점 좋아지고 있어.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 볼까? 이런 식으로 채지 PT와 대화하며 발음도 들어보고 내가 모르는 부분을 교정을 받아보면서 문장들을 익힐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연습하는 시간을 좀 가졌는데요. 이렇게 익힌 내용들을 저는 이제 핸드폰에 적어놨고 이제 여러분들을 위해 검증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서 직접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How's it going? I get great. The crazy weather, huh? It's coming. It's coming. It's coming. i t o m i n g It's coming. It's coming. It's coming. i s o m i t s c o i t o m i g s o i n g It's c o i t c o l i It's o m i t s c o i t s o m g It's o m t s c i n g t s c g It's t s i n g t s c you know like how do you do you know mm -hmm. how, hey how's it going it's kind all of right. just like a basic how's the greeting how's it greeting all right that's good because um, i use chatgpt okay. have you ever heard, yes, I've never heard of chatgpt do you use it um, occasionally oh okay um, so i search like how to say hi to people in us and chatgpt like gave me the answers like, how's it going and then crazy weather mm -hmm. or like any like other things is yeah. it all good 그리고 채찍PT가 oh, 저에게 I'm sure 준 that. 답변들을 직접 보여줬습니다 이분은 이걸 어떻게 평가할까요? 대화가 끝나고 돌아가면서 다시 확인해 봤을 때 crazy weather huh? 라는 질문은 어, 제 노트에 없었습니다. 그냥 제가 있는 줄 알고 그냥 물어봤었던 거네요. 그럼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보죠. How's a s g g i n 네, h e r good good. See so your bike? It's yeah. beautiful. Thank you. Wow. 여기서는 체지피트가 어, 알려준 "Love your shoes"라는 말 대신에 그냥 바이크를 보고 "beautiful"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굉장히 좋아하는 모습이죠. 다음 상황을 또 볼까요? Hey, how's it going? Nice weather, isn't it? Have a good day. Yeah, it's beautiful. Have a good day. Have a good day, man. 이번에는 c h a t p t 가준 답변들이 어떤지 직접 물어보기로 했습니다. I have a question, man. Yes, sir. Um, so do you know ChatGPT? Who? ChatGPT? Who? is ChatGPT? 네, c h a t p t 를 모르는 분이셔서 그냥 c h a t p t 가준 답변들을 보여주면서 어떤지 한번 물어봤습니다. Is the English all good to say hi to people? Hi e o people? Yes, it is. Yes, is it good? Like, everything's good here? Yeah, 네, 채치 PT가 뭔지는 잘 모르셨지만 영어는 잘 하시기 때문에 이 말들이 사용하는 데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격려를 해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ow's it going? Nice weather, isn't? It's great weather. Have a good day. 네 머리 위에 있는 카메라를 알고 보고 뭐냐고 물어보셨습니다. 그리고 유튜브를 촬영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네팀제이커브 유튜브도 알려드리고 이렇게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과 대화를 나누었는데요. 다들 반갑게 인사를 받아주시고 대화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그럼 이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채지피트를 활용해 간단한 인사말을 배우고 직접 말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채지피트가준 표현들은 실제 원어민들이 자주 쓰는 검증된 표현이니 그대로 따라서 연습해보셔도 좋습니다. 우리 제이커브스쿨은 2023년서부터 본격적으로 AI 교육을 시작했고요. 대기업은 물론 100명 이상이 참여하는 AI 집체 교육까지 다양한 현장에서 함께해왔습니다. 2025년에 들어서는 개인분들로부터도 강의해달라는 요청이 부쩍 많이 늘었는데요. 그런 요청에 바로 응답하기는 어렵지만 이렇게 유튜브 영상으로 먼저 문을 열어봅니다. AI 시대에 나도 시작할 수 있겠구나 하는 용기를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사용한 프롬프트도 공유해드릴 건데요. 자기 나이나 상황에 맞게 조금만 바꾸면 바로 실전에서 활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처음엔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 있겠지만 이미 만들어진 프롬프트부터 천천히 시작하다 보면 금방 익숙해질 거예요. 이런 식으로 AI 도구를 생활 속에 조금씩 녹여보는 거 생각보다 훨씬 재미있고 유용합니다. 앞으로도 누구나 쉽게 따라 할수 있는 AI 실습 영상들을 계속 준비해 보겠습니다. 궁금한 주제나 원하는 AI 콘텐츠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사용한 프롬프트는 팀 제이커브 오픈 카톡방에 공유 드릴 예정인데요. 링크는 설명란 남겨두었으니 꼭 확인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